네, 안녕하세요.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차장입니다. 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알쓸주잡 시간에는 이제 알에스아이라고요. 이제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하는데, 뭐 많이들 보조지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고, 제가 이제 요즘에 보조지표 특집으로 이렇게 하나씩 해드리고 있는데, 뭐 기본적인 내용만 좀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또 마지막에 또 활용하는 방법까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니까, 뭐 짧은 영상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청, 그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RSI 뭐 기본 개념부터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뭐 글자들이 많은데 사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이해만 하세요. 아, 이런 내용이구나, 이거 이해만 하시면 되겠고, 알에스아이는 뭐냐면 그 한마디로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가격이 올라갈 때 그 어떤 상승 압력이 있잖아요. 그리고 하락할 때 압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간에 이제 상대적인 강도, 그러니까 상승할 때 압력이 더 강하면은 당연히 알에스아이도 올라가는 거고, 하락할 때 강도가 더 세다 그러면은 알에스아이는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 이제 상대적인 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구하는 방법은 이제 가격이 전일보다 상승한 날의 상승분을 우리가 U라고 한다면, 가격이 전일보다 하락한 날을 이제 D, 이게 다운입니다. 그러니까 up and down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U와 D로 이렇게 표기를 하고, 이 U와 D를 평균값을 내요, 매일매일. 그거를 우리가 이제 앞에다가 average라 그러죠. 그래서 에이유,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를 이제 에이디라고 해서, 그래서 이 에이유를 올라갔을 때의 평균값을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의 평균값으로 나눈 겁니다. 이게 바로 알에스아이의 공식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공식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상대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기본 개념은 어쨌든 값이 클수록, 이 RSI 가격이 크면 클수록 그 상승한 폭이 하락한 폭보다 훨씬 크다 라는 걸 뜻한다는 걸 의미하시면 되겠고, 이 상대 강도 지수는 영부터 백까지 있어요, 이 구간이. 그래서 우리가 지-, 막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뭐 칠십 넘어가면은 좀 과하게 올랐다. 그래서 우리가 과매수 상태라 그러고, 약간 이제 고점이란 얘기죠. 그리고 삼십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아, 너무 많이 빠졌다, 과매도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 삼십과 칠십 사이에서 보통 움직이는데, 일시적으로 이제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 칠십 이상으로 가고, 너무 빠지면 삼십 이하로 떨어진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 요게 알에스아이고, 이제 보통 지표로는 십사를 씁니다. 십사구 단순 이평 시그널 굴로 쓰는데, 이게 이제 기본적인 세팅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 변형하실 필요 없어요. 뭐 웬만한 증권사들 에이치티에스에는 기본적으로 십사 구 저렇게 기본 랜덤하게 세팅이 돼 있으니까 디폴트 값으로, 그래서 전혀 저걸 바꾸실 필요 없고, 보시면 여기 그 좀 화면에 보이실, 보이시겠지만 요게 그 알에스아이가 빨간색 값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가격이 여기 이제 음영으로 살짝 여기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파란색으로 이제 표시해 놨지만 요게 이제 삼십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저렇게 음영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RSI 같은 경우 이제 종합주가지수인데, 사실 종합주가지수가 RSI가 삼십 밑으로 저렇게 과매도 되는 경우는 사실 일 년에 몇 번 없어요. 많아야 두세 번이에요. 정말 어쩌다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게 발생을 했다는 거는 엄청나게 빠졌다는 거예요. 지수가 단기간에 그냥 급격하게 폭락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인데, 이천십팔 년도 그때 칠월 달인데요. 그때 종합주가지수가 좀 급락을 해가지고 RSI가 이렇게 삼십 밑으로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주가가 좀 반등을 하죠. 그래서 보통 삼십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웬만하면 추가 하락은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작년 시월에 뭐 미중 무역 협상이 틀어지고, 그 다음에 연준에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긴축 우려감까지 더해가지고 작년 시월 달 뭐 기억들 하시겠지만 정말 공포스러운 장이었거든요. 그때 RSI가 삼십 밑으로 한번 떨어진 적이 있죠. 떨어지고 나서 바로 빠지진 않아요. 한 번에 반등이 나오고 추가로 또 폭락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이게 굉장히 드문 케이스인데 정말 그 역대급 하락이 나온 장이었죠. 그 정도로 지금 하락이 좀 컸다. 그러니까 RSI가 삼십 밑으로 떨어졌다는 건 특히 지수 같은 경우 엄청난 하락이 단기에 나왔다는 걸 의미한다. 그러니까 단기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고, 자, 다음 보시면 이건 반대입니다. 올라갔을 때인데 종합주가지수도 이제 RSI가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칠십 이상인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해요. 근데 보면은 여기 이천십칠 년도인데 그때 장 엄청 좋을 때죠. 막 삼성전자가 한참 좋을 때인데 RSI가 칠십 이상으로 올라갔는데, 약간 RSI가 하락할 때랑은 좀 다른 게 뭐냐면 RSI 값이 이렇게 상승을 할 때는 그 추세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꺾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 RSI가 이렇게 칠십 이상으로 올라와서 쉽게 안 꺾이죠. 이 RSI 이, 이 주황색 선을 보시면 의무, 그 약간 이제 양구름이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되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은데, 주황색 선으로 이렇게 음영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이게 계속 거의 한, 한 달 반 정도 유지가 됩니다. 한마디로 칠십을 돌파하고 나서 주가 꺾이질 않아요. 계속 올라갑니다. 예, 여기서는 물론 바로 꺾인 적도 있지만, 그리고 이 구간 보세요. 이천십칠 년 시월 달에도 칠십 선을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RSI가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는 삼십 밑에 있을 때는 거기가 단기적으로 바닥일 경우가 많아서 바로 회복이 되는데, 올라가는 경우는 좀 반대예요. 이 주가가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RSI를 보실 때 그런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그러니까 RSI가 칠십 넘었다고 급하게 파시면 안 돼요.
더 가는 경우가 워낙 많으니까. 근데 RSI가 삼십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아, 단기 바닥일 가능성이 높구나, 이런 과매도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활용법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RSI 칠십일 때는 별로 활용법은 사실 없습니다. 칠십 이상이면 주가가 계속 유지하려는 습성이 강하니까 아, 당분간 강세로 가겠구나, 그냥 그 정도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 RSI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십 밑으로 떨어졌을 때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코스닥 지수인데 RSI가 여기 보시면 삼십 밑으로 이게 약간의 파란색 음영이 보이시죠? 요 구간에 삼십 밑으로 떨어졌다는 얘기고, 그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때 내가 만약에 코스닥 레버리지를 샀다면, 예를 들면 주, 뭐 수익률이 엄청났겠죠. 단기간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거든요. 그 이 구간도 마찬가지, 이천십육 년도 이월인데 뭐 요 구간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뭐 이틀 만에 그냥 어마어마한 폭락장이 나와버렸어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RSI가 삼십 밑으로 떨어졌는데 두 번 다 똑같습니다. 바로 그냥 복원이 돼버려요. 물론 여기서 복원이 안 되는 경우도 가끔 발생하지만 적어도 주가가 추가로 급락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RSI가 삼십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들이 일 년에 몇 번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급락장이 발생할 때만 나오는 거니까. 근데 그런 기회가 나왔을 때, 특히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지수에 잘 맞으니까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잘 활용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활용법 소개해 드렸고, 실제 세팅을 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HTS 보면서, 자, HTS 저희 차트인데, 자, 보시면 이쪽에 이 상대 강도 지수 RSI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RSI 여기 보이시죠? 이 검색창에 RSI 쓰시면 세 번째 보이시죠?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게 밑에 RSI 지표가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하이닉스 차트인데 뭐 사실 지수에 더 잘 맞아요. 근데 뭐 대형주에도 일정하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기 보시면 하이닉스가 이 구간입니다. RSI 삼십 밑으로 떨어진 거 보이세요? 네, 여기 약간의 이제 파란색 구름 보이시죠? 이때입니다. 예, 요 자리인데 요때 샀으면 좀 짭짤하게 수익 났겠죠. 그리고 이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는 요 정도 되겠네요. 요 구간. 예, 이때 샀으면 물론 수-, 손실은 안 보지만 좀 상당 기간 고생은 하겠죠. 주가 안 가니까. 근데 이번에 이제 주가가 날아갔는데 결론적으로 수익은 냈겠지만 좀 고생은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어쨌든 RSI가 이렇게 삼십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여러분들이 내가 뭐 매수를 단기적으로 뭐 바닥으로 보고 특히 대형주나 지수 쪽에서 매수 플레이를 해보셔도 좋겠지만, 내가 이 종목을 갖고 있는데 RSI가 갑자기 삼십 밑으로 떨어졌다. 그럴 땐 참으세요.
예, 매도하지 마시고 일단 참았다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때, 만약에 내가 하이닉스를 여기서 좀 물려 있었다. 근데 RSI 삼십 밑으로 떨어져서 못 팔았잖아요. 그럼 좀 버티자는 거죠. 괜히 뭐 매도하지 말고. 근데 지금 하이닉스 같은 거 급격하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이럴 때 뭐 비중 축소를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그 RSI를 보시고 한번 활용을 하시면 충분히 뭐 매수 매도의 또 하나의 좋은 보조 지표 중에 하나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 어쨌든 RSI가 좋은 거는 가끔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과매도가. 그래서 그걸 잘 이용하셔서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조지표 제가 이제 시리즈별로 이렇게 하나씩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 정도 남아 있는데 뭐 다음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또 활용할 만한 보조지표 가지고 또 한번 마무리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스엘주자 RSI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뭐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렸으니까 좀 혹시 궁금하시면 댓글창 한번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